조조의 위나라 장군 관구검은 고구려 동천왕 때 고구려를 침공해 고구려 수도인 국내성을 함락한다. 형주 자사, 유주 자사를 지낸 관구검은 위나라 황제 조해의 지시에 따라 선비족과 오환족을 데리고 요동 일대 독자 세력을 구축 중인 공손연을 토벌하러 나서나 요하 요수가 장마철로 범람해 요동에서 철수해군한다. 서기 이백삼십팔 년 위나라 승상 사마의가 관구검을 데리고 우북평에서 공손연을 격파한다. 유주 지역은 상곡, 어양, 우북평, 요서, 요동을 말한다. 상곡은 북경, 어양은 난하, 우북평은 대릉하 지역으로 추정되나 더 남쪽으로. 상곡은 태원, 그 북쪽으로 어양, 우북평은 북경 지역으로 추정되기도 한다. 서기 이백사십이 년 고구려 동천왕이 위나라 서안평을 공격해 양맥곡 전투에서 동천왕의 이만 대군이 관구검의 일만 대군에게 승리한다. 고구려의 중갑기병인 개마무사 기병이 관구검의 오환 기병, 몽골 기병을 격파해 위나라 군 일만 명 중 육천 명이 전사한다. 고구려 기병은 개활지 전투에서는 우세하나 보병 전술에는 약하다. 관구검은 보급 수레로 바리케이트를 치고 그 뒤에 궁병과 창병을 배치한다. 비류수 전투에서 방심한 동천왕이 전투에서 패배하고 고구려 수도 국내성 환도성이 함락된다. 동천왕은 동옥저로 도망간다. 관구검이 일 년간 추격한다. 위나라군이 대반격을 해 고구려군 이만 중 일 점 팔만이 전사한다. 양평이 요동성이다. 관구검은 현도 태수 왕기에게 동천왕을 추격하게 한다. 동북쪽 숙신의 남쪽 경계에 관구검 기공비를 세운다. 동천왕은 부하미루의 결사대와 유유의 사한계의 도움으로 위기에서 벗어난다. 서기 이백오십오 년 관구검은 진동장군이 되어 오나라 방어 책임자가 된다. 관구검과 친한 하후현, 이풍이 위나라 사마사에게 주살되고 사마사가 독재를 하자 관구검은 문흠과 함께 반란을 일으킨다. 관구검의 육만 대군이 사마사에게 패배하고 관구검은 도망 중 한 백성의 화살에 맞아 죽는다.